알겠습니다. 제공해주신 상세한 분석과 아이디어, 그리고 개요를 바탕으로 35,000자 이상의 한국어 소설을 작성하겠습니다. 노년층 대상 감성 및 금전 사기를 중점적으로 다루며 주인공 박은솔 여사의 심리 변화와 딸과의 관계, 그리고 사건의 전개 과정을 최대한 상세하고 자연스럽게 그려내도록 하겠습니다. 늦가을의 햇살은 힘없이 창문을 넘어와 박은솔 여사의 거실 바닥에 길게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녀는 뜨개질하던 손을 멈추고 창밖을 내다보았다. 앙상한 나뭇가지 끝에 간신히 매달린 마른 잎사귀 하나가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다. 꼭 자신의 모습 같았다. 10년 전 정 많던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하나뿐인 딸 지민마저 결혼의 품을 떠난 뒤 이 넓은 빌라에는 온기라고는 찾아보기 힘들었다. 점막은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그녀의 일상을 파고들었다. 다가올 손주의 백일을 위해 정성껏 조끼를 뜨는 동안에도 문득문득 밀려드는 외로움과 허전함은 어쩔 수 없었다. 그때 익숙한 도어록 해제음과 함께 지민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저 왔어요. 오랜만에 듣는 딸의 활기찬 목소리에 은솔 여사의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다. 지민은 양손 가득 들고 온 과일 바구니와 반찬통을 식탁에 내려놓으며 자연스럽게 은솔 여사의 낡은 스마트폰을 집어들었다. 엄마, 제가 지난번에 마음친구라는 앱 깔아드렸잖아요. 요즘 어르신들도 이런 거 많이 하신대요. 심심하실 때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올린 글도 보시고 엄마 생각도 좀 적어보세요. 세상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좀 나누시고요. 은솔 여사는 딸의 성화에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지만 스마트폰 화면을 채운 자잘한 글씨와 알 수 없는 그림들은 여전히 외계어처럼 낯설었다. 며칠 뒤 큰 용기를 내어 자신이 정성껏 가꾸는 난초 사진과 함께 짧은 감상을 적어 올렸다. 오늘 아침 우리 집 귀염둥이 보라색 난초가 활짝 피었어요. 보는 사람 마음까지 환해지는 것 같네요. 서툰 문장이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게시글 아래에 좋아요를 의미하는 빨간 하트 몇 개와 따뜻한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다. 정말 예쁘네요, 할머님. 저도 난초 키우는데 보라색은 처음 봐요. 은솔 여사는 신기하기도 하고 누군가 자신의 일상에 관심을 가져준다는 사실에 작은 설렘과 위안을 느꼈다. 그때였다. 최수혁이라는 낯선 이름의 사용자로부터 다정한 댓글과 함께 친구 신청 메시지가 도착했다. 그의 프로필 사진은 희끗희끗한 머리에 온화하면서도 지적인 미소를 띤 퍽 점잖아 보이는 중년 남성이었다. 은솔 여사는 자기도 모르게 가슴 한구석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최수혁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은솔 여사에게 안부 메시지를 보냈다. 은솔님, 좋은 아침입니다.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하루도 햇살처럼 따뜻하고 향기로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와 같은 시 한 구절처럼 살가운 인사였다. 은솔 여사가 올리는 소소한 일상글, 예를 들어 오늘은 손주에게 줄 뜨개조끼를 완성했어요. 빨리 입혀보고 싶네요. 와 같은 글에는 어김없이 은솔님의 손재주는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따뜻한 마음이 손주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질 거예요. 라거나 그녀가 즐겨보는 연속극에 대한 감상평에는 저도 그 드라마 참 좋아하는데 은솔님과 통하는 게 많아 기쁩니다. 와 같은 공감 어린 댓글이 달렸다. 그는 은솔 여사의 취미인 뜨개질 솜씨를 진심으로 칭찬했고 그녀가 젊은 시절 즐겨 듣던 옛 노래나 빛바랜 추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는 마치 자신의 일처럼 귀 기울이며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다. 은솔 여사는 처음 얼마간은 낯선 이의 과도한 친절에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지만 그의 꾸준하고 세심한 관심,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에 점차 마음의 빗장을 풀었다. 어느 날 저녁 최수혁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은솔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통화 버튼을 눌렀다. 그의 목소리는 메시지만큼이나 부드럽고 신뢰감이 넘치는 중저음이었다. 은솔님, 목소리를 직접 들으니 정말 반갑습니다. 꼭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안하고 좋네요. 은솔 여사는 수화기를 든 손이 파르르 떨리는 것을 느꼈다. 수십 년 동안 잊고 지냈던 가슴 뛰는 설렘이었다. 최수혁은 자신도 몇 해 전 아내와 사별했고 평생 일궈온 사업 때문에 정신없이 살다 보니 자식들과도 관계가 서먹해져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진솔하게 털어놓았다. 은솔 여사와 비슷한 처지라는 말, 그리고 그의 이야기 속에 배어있는 고독감은 그녀로 하여금 더욱 깊은 친밀감과 연민을 느끼게 했다. 그는 은솔 여사의 사소한 이야기에도 귀 기울였고 때로는 진심 어린 위로와 현명한 조언을 건넸다. 은솔 여사는 최수혁과의 통화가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고 그의 존재는 잿빛 같던 그녀의 일상에 한 줄기 따스한 햇살처럼 느껴졌다. 최수혁은 자신의 성공적인 사업가로서의 면모도 은근히 드러냈다. 그가 운영한다는 해외 무역회사의 번듯한 사무실 내부 사진, 해외 유명 휴양지에서 보낸다는 출장 중 풍경 사진들이 메시지를 통해 종종 전달되었다. 물론 은솔 여사는 그것이 모두 인터넷에서 교묘하게 가져온 조작된 사진이라는 것을 꿈에도 알 턱이 없었다. 은솔 씨 같은 분과 함께라면 남은 인생이 외롭지 않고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이 멋진 풍경을 은솔 씨와 함께 보고 싶네요. 최수혁은 가끔 이런 말을 흘리며 은솔 여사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그녀는 밤마다 최수혁과의 아름다운 황혼 로맨스와 행복한 노후를 상상하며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아졌다. 딸 지민은 어머니의 변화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예민하게 감지했다.
예전 같으면 무료하게 거실 소파에 앉아 TV 채널만 돌리던 어머니가 부쩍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고 누군가와 통화할 때는 소녀처럼 수줍은 미소를 짓거나 목소리가 한 톤 높아지기도 했다. 처음에는 우리 엄마에게도 드디어 봄날이 오는 건가 싶어 내심 반갑고 응원하는 마음도 들었다. 하지만 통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가끔 어머니의 표정이 어두워지거나 돈 문제로 전전긍긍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어딘가 미심쩍은 구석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결혼해서 독립한 딸로서 차마 어머니의 사생활을 깊이 캐물을 수는 없었다. 그저 엄마, 요즘 좋은 일 있으세요? 얼굴이 환해지셨네 하고 애둘러 물어볼 뿐이었다. 그때마다 은솔 여사는 아, 그냥 마음 친구에서 좋은 친구들을 사귀었어. 다들 좋은 사람들이야 라며 얼버무리곤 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을까. 여느 때처럼 다정한 아침 인사를 건네던 최수혁이 조심스럽게 그리고 평소보다 조금은 무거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그의 메시지에는 이전에는 없던 망설임과 걱정이 묻어 있었다. 은솔 씨, 사실 드릴 말씀이 있는데 혹시 제가 은솔 씨에게 폐를 끼치게 되는 건 아닐까 며칠 밤낮을 고민했습니다. 은솔 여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무슨 일일까? 그에게 혹시 안 좋은 일이라도 생긴 걸까? 무슨 일이신데요, 수혁 씨? 저한테는 어떤 말씀이든 편하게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돕고 싶어요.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다급한 마음으로 답장을 보냈다. 최수혁은 한숨을 길게 내쉬는 듯한 이모티콘과 함께 해외 바이어와의 중요한 계약에 갑자기 문제가 생겨 급하게 소액의 자금이 필요하게 되었다고 털어놓았다. 정말 면목 없습니다, 은솔 씨. 제 평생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한 번 안 하고 살아왔는데 은솔 씨에게만큼은 이런 부탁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은솔 씨 외에는 이렇게 제 속마음을 솔직하게 터놓고 의지할 사람이 없네요. 정말 일시적인 자금 경색일 뿐이니 금방 해결될 문제입니다. 너무 걱정 마십시오. 해결되는 대로 가장 먼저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그의 메시지에는 진심 어린 미안함과 함께 은솔 여사에 대한 깊은 신뢰 그리고 절박함이 교묘하게 뒤섞여 있었다. 은솔 여사는 순간 망설였다. 평생 남에게 돈 문제로 아쉬운 소리 한 번 안 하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온 그녀였다. 하지만 최수혁의 간절한 목소리, 그는 곧바로 전화를 걸어왔다와 그동안 쌓아온 두터운 신뢰, 그리고 무엇보다 그를 돕고 싶다는 강한 마음이 그녀의 이성적인 판단력을 흐리게 했다. 저렇게 점잖고 능력 있는 사람이 오죽하면 나한테까지 이런 부탁을 할까?
그래, 이 정도는 내가 충분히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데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그녀는 결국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만일을 위해 남겨준 유산 중 일부이자 자신의 유일한 비상금으로 소중히 아껴두었던 돈 500만 원을 그의 계좌로 송금했다. 송금 확인 메시지를 받은 최수혁은 연신 고맙다는 말을 눈물 어린 목소리로 반복하며 곧 모든 것이 잘 해결될 것이라고 그녀를 안심시켰다. 은솔 여사는 오히려 그에게 미안한 마음마저 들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모든 불행의 시작에 불과했다. 첫 번째 송금 이후 최수혁의 금전 요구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리고 훨씬 더 대담하고 집요하게 이어졌다. 은솔 씨, 정말 죄송합니다. 세금 문제로 갑자기 회사 계좌가 압류되는 바람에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응급수술비가 급하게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은솔 씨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직원들 월급날이 코앞인데 자금 회전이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이번만 넘기면 정말 괜찮아집니다. 이유는 매번 달랐지만 결론은 항상 돈이었다. 그가 요구하는 액수도 처음에는 몇백만 원 단위에서 점차 천만 원 단위로 훌쩍 커져갔다. 은솔 여사의 마음속에도 검은 의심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지기 시작했다. 아무리 급한 사정이라지만 어떻게 이렇게 연달아 안 좋은 일만 생길 수 있단 말인가. 그녀는 용기를 내어 최수혁에게 따져 묻기도 했다. 수혁 씨, 정말 죄송하지만 이제는 제가 더 이상 도와드릴 형편이 안 돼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최수혁은 더욱 교묘한 거짓말과 감성적인 호소로 그녀를 붙잡았다. 은솔 씨, 저를 믿지 못하시는 겁니까? 제 평생 이렇게까지 막다른 길에 몰린 것은 처음입니다. 지금 저를 믿고 도와줄 사람은 은솔 씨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정리해서라도 은솔 씨에게 달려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행복하게 살 그날만 생각하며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 주십시오. 제 진심을 몰라주시면 저는 정말 살아갈 희망이 없습니다. 그의 달콤했던 속삭임은 어느새 눈물 어린 애원으로 변해 있었고 심지어 자살을 암시하는 듯한 극단적인 말까지 서슴지 않았다. 은솔 여사는 또다시 흔들렸다. 만약 내가 여기서 외면해서 이 사람이 정말 잘못되기라도 한다면 그건 다 내 책임이 될 거야. 그녀는 그의 협박 아닌 협박과 애원에 못 이겨 그리고 그동안 그에게 쏟았던 감정과 시간, 그리고 이미 보내버린 돈에 대한 미련 때문에 결국에는 또다시 돈을 부치고 말았다. 오래전에 들어두었던 적금을 깨고 심지어 딸 지민 몰래 간직하고 있던 작은 금붙이들까지 처분했다.
최수혁에게 보낸 돈은 어느새 수천만 원을 훌쩍 넘어 그녀가 평생 동안 아끼고 모아온 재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다. 그녀는 이 모든 사실을 철저하게 지민에게 숨겼다. 딸에게만큼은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다. 지민은 어머니의 불안한 기색과 급격한 감정 변화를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다. 한때 화사했던 어머니의 얼굴에는 깊은 수심이 드리워져 있었고 밤늦도록 누군가와 비밀스러운 통화를 하거나 작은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며 한숨을 내쉬는 일이 잦아졌다. 가끔 집에 들를 때면 예전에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던 집안이 어딘가 어수선해 보였고 냉장고는 텅 비어있기 일쑤였다. 결정적으로 지민은 우연히 어머니의 통장 거래 내역을 보게 되었다. 그 안에는 어머니의 빠듯한 연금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액수의 돈이 정체불명의 계좌로 여러 차례 송금된 기록이 남아 있었다. 엄마, 요즘 무슨 일 있으신 거죠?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뭐 도울 일이라도 있는 건 아닌지 걱정돼요. 은솔 여사는 딸의 걱정 어린 시선에 당황하며 황급히 손사래를 쳤다. 아니다. 아무 일도 없어. 네가 뭘 잘못 본 거겠지. 그냥 아는 사람이 좀 딱한 사정이 있어서 아주 잠깐만 도와주는 것뿐이야. 신경 쓰지 마라. 그녀는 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황급히 자리를 피했다. 지민은 그런 어머니의 뒷모습을 보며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다. 분명 뭔가 아주 잘못되고 있어. 엄마는 지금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일에 휘말리신 게 틀림없어. 모녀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기 시작했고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다. 어느 날 저녁 최수혁은 평소보다 더욱 다급하고 절박한 목소리로 은솔 여사에게 전화를 걸어왔다. 그의 목소리는 심하게 떨리고 있었고 거의 울먹이는 듯했다. 은솔 씨, 정말 마지막 부탁입니다. 제 모든 것을 걸고 하늘에 맹세코 약속드립니다. 이번 일만 해결되면 제가 그동안 은솔 씨에게 빌렸던 돈의 이자까지 두둑하게 얹어서 모두 갚고 모든 사업을 깨끗하게 정리한 뒤에 은솔 씨와 함께 살 아담하고 예쁜 집을 계약하려고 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함께할 보금자리를 찾았어요. 그런데 계약금이 아주 조금 부족합니다. 정말 눈곱만큼인데 딱 1,000만 원만, 제발 1,000만 원만 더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평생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 은솔 씨 평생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왕처럼 모시겠습니다. 제발 이번 한 번만 더 저를 믿어주십시오. 은솔 여사는 이미 바닥을 드러낸 자신의 통장 잔고를 떠올렸다.
그녀에게 남은 것은 이제 이 낡은 빌라와 노후를 위해 매달 꼬박꼬박 부어온 연금 보험뿐이었다. 그거마저 내어주면 그녀는 정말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었다. 하지만 최수혁의 애절한 목소리와 함께 살 집이라는 그녀가 평생 동안 꿈꿔왔지만 감히 입 밖에 내지 못했던 달콤한 약속은 그녀의 마지막 남은 이성의 끈을 끊어버리기에 충분했다. 그래, 이게 정말 마지막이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그를 믿어보자. 이 돈만 보내면 모든 지긋지긋한 문제들도 다 끝나고 꿈에 그리던 행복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녀는 마치 홀린 사람처럼 다음날 아침 일찍 은행으로 가기 위해 밤새 뒤척이며 날이 밝기만을 기다렸다. 한편 지민은 며칠 전 어머니 방에서 우연히 보았던 수많은 약 봉투들과 어지럽게 책상 위에 흩어져 있던 각종 고지서들을 떠올렸다. 어머니가 자신에게 무언가 크고 심각한 일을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예전에 어머니가 스마트폰으로 걸려온 스팸 전화를 받고 당황하며 어쩔 줄 몰라 했던 기억, 그리고 마음친구라는 앱에 지나치게 몰두하던 모습도 불길하게 스쳐 지나갔다. 설마 엄마가 아니겠지. 하지만 불길한 예감은 좀처럼 가시지 않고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다음 날 아침, 은솔 여사가 평소보다 훨씬 일찍 마치 무언가에 쫓기는 사람처럼 황급히 집을 나서는 것을 본 지민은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다. 어머니가 틀림없이 은행으로 향했다는 불길한 직감이 그녀의 온몸을 휘감았다. 지민은 떨리는 손으로 어머니 방에 들어가 조심스럽게 스마트폰을 집어들었다. 잠금 화면의 비밀번호는 다행히 자신의 생일 그대로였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녀는 그동안 애써 외면하려 했던 모든 끔찍한 진실과 마주하고야 말았다. 최수혁이라는 정체불명의 남자와 어머니가 주고받은 수없이 많은 달콤한 메시지들, 사랑과 미래를 약속하는 이모티콘과 함께 오고 간 대화들, 그리고 반복되는 송금 요구와 그에 응하는 어머니의 애처로운 대답들. 지민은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것을 느끼며 곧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로맨스 스캠, 노인 대상 금융사기 수법, 온라인 연애 빙자 사기 등의 키워드를 입력했다. 화면 가득 떠오르는 수많은 피해 사례들과 경고 문구들은 어머니의 상황과 너무나도 소름 끼치도록 똑같았다. 심장이 쿵쾅거리며 바닥으로 떨어지는 듯했다. 안 돼! 엄마, 절대 안 돼! 지민은 스마트폰을 침대 위에 내동댕이 치듯 던져두고는 겉옷도 제대로 걸치지 못한 채 맨발로 집을 뛰쳐나왔다. 비명을 지르고 싶은 심정이었다. 제발 늦지 않기를. 어머니가 평생을 바쳐 모아온 마지막 남은 모든 것을 저 악마 같은 사기꾼에게 넘겨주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미친 듯이 택시를 잡아탔다.
은행 창구 앞 박은솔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송금 신청서를 작성하고 있었다. 마지막 남은 연금보험까지 해약해 간신히 마련한 1,000만 원이었다. 그녀의 심장은 터질 것처럼 두근거렸다. 이제 이 돈만 보내면 그 지긋지긋하고 불안했던 문제들도 모두 끝나고 최수혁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행복한 미래가 눈앞에 펼쳐질 터였다. 그녀는 거의 완성된 신청서를 창구 직원에게 내밀려던 참이었다. 그때였다. 엄마, 안 돼요. 절대 안 돼. 숨을 헐떡이며 은행 안으로 뛰어들어온 지민이 솔 여사의 팔을 다급하게 붙잡았다. 그녀의 얼굴은 눈물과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지민아, 네가 여기 어쩐 일이냐? 이 시간에. 은솔 여사는 갑작스러운 딸의 등장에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며 말을 더듬었다. 엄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 돈 보내시면 절대 안 돼요. 그 사람, 그 최수혁이라는 사람 사기꾼이란 말이에요. 지민은 거의 울부짖듯 절규하며 어머니의 손에 들린 송금 신청서를 빼앗아 구겨버렸다. 은솔 여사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렸다. 온몸의 피가 싸늘하게 식는 듯했다. 네, 네가 뭘 안다고 그런 함부로 말하는 거니? 수혁 씨는 그런 사람 아니야. 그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단 말이다. 그녀는 딸의 말을 필사적으로 부정하며 자신을 변호하려 했지만 목소리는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엄마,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꿈 깨시라고요. 지민은 스마트폰을 꺼내 어머니와 최수혁이 주고받았던 메시지 내용과 인터넷에서 찾은 로맨스 스캠 피해 사례들을 어머니 눈앞에 들이밀었다. 이것 좀 보세요, 엄마. 엄마가 그 사람이랑 나눴던 대화랑 여기 있는 사기 수법들이랑 똑같잖아요. 꽃다발 사진, 해외 출장 사진, 아프다는 거짓말, 사업 자금이 급하다는 핑계, 전부 다 전형적인 사기꾼들이 쓰는 수법이라고요. 은솔 여사는 떨리는 눈으로 스마트폰 화면과 눈물로 얼룩진 딸의 얼굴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최수혁의 다정했던 말들, 함께 꾸었던 미래에 대한 달콤한 약속들이 마치 깨진 유리 조각처럼 그녀의 머릿속을 어지럽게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동시에 지민이 보여주는 냉혹한 증거들은 그녀가 그동안 애써 외면하고 부정하려 했던 불안한 의심들을 거대한 파도처럼 현실로 끄집어내고 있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리는 것 같았다. 자신이 그토록 굳게 믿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조각나며 무너져 내리는 듯한 처절한 절망감에 휩싸였다. 아니야, 이건 다 거짓말이야. 수혁 씨는 나한테 절대로 이럴 리가 없어. 은솔 여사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발을 동동 구르며 울부짖었다. 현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은행 창구 직원들과 주변에서 순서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모녀를 쳐다보며 수군거리는 소리가 아득하게 들려왔다. 지민은 그런 어머니를 부둥켜 안고 함께 눈물을 흘렸다. 엄마, 엄마, 제가 있잖아요. 이제 다 괜찮아요. 다 괜찮을 거예요, 엄마. 결국 은솔 여사는 송금을 포기하고 지민의 부축을 받으며 망연자실한 채 은행을 나섰다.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텅 빈 눈으로 그저 창밖에 빠르게 지나가는 풍경만 하염없이 바라볼 뿐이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은솔 여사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아 땅을 치며 오열하기 시작했다. 지난 몇 달간 그녀를 사로잡았던 설렘과 부풀었던 기대, 그리고 굳건했던 믿음이 한꺼번에 감당할 수 없는 배신감과 허탈감, 그리고 지독한 수치심으로 바뀌어 그녀의 온몸을 사정없이 덮쳤다. 내가 어쩌자고 이런 바보 같은 짓을, 내 평생 힘들게 모은 돈을, 흑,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등신이었어. 엉엉. 지민은 그런 어머니 곁에 가만히 앉아 함께 울었다. 아무런 말도 건네지 않고 그저 어머니의 등을 몰차 쓸어내리며 그녀의 슬픔이 조금이라도 흘러나갈 수 있도록 밤새도록 곁을 지켰다. 따뜻한 물을 건네고 젖은 수건으로 어머니의 얼굴을 닦아주었다. 그리고 날이 밝아올 무렵 어머니가 조금 진정된 듯 보이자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최수혁이 사기꾼이라는 객관적인 사실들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설명해 주었다. 다음 날 지민은 뜬 눈으로 밤을 새운 어머니를 데리고 경찰서로 향했다. 은솔 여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지난 몇 달간 있었던 일들을 상세하게 진술했지만 사기꾼을 검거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울 것이라는 담당 형사의 말에 또 한 번 깊은 절망감을 느껴야 했다. 이미 최수혁과의 모든 연락은 완전히 두절된 상태였다. 그가 알려주었던 이름과 사업체 정보, 심지어 그가 보냈던 사진 속 인물까지 모두 거짓이거나 도용된 것이었다. 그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유령 같은 존재였다. 시간이 약이라는 진부한 말처럼 은솔 여사의 깊은 상처도 아주 조금씩 더디게 아물기 시작했다. 물론 그 끔찍했던 기억과 배신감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깨끗하게 잊을 수는 없었다. 문득문득 밀려드는 자괴감과 인간에 대한 불신에 밤잠을 설치기도 했고 한동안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조차 두렵고 꺼려졌다. 하지만 자신의 곁을 묵묵히 그리고 변함없이 지켜주는 딸 지민의 존재는 그녀에게 큰 위안이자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모녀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보듬으려 노력했다. 지민은 어머니가 다시 예전의 밝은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정성을 다했다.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고 가까운 공원으로 산책을 나가고 예전에 어머니가 좋아했던 옛날 영화를 찾아 함께 보기도 했다.
몇 달이라는 시간이 흐른 어느 늦봄의 오후, 은솔 여사는 아주 오랜만에 먼지가 뽀얗게 쌓여있던 뜨개질 바늘과 털실을 꺼내 들었다. 예전처럼 손가락이 빠르고 능숙하게 움직이지는 않았지만 한 코 한 코 조심스럽게 실을 엮어가는 동안 복잡하게 얽혀있던 마음의 실타래도 조금씩 풀어지는 것을 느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계절은 어느새 짙푸른 녹음으로 가득한 여름을 향해 가고 있었다. 그녀의 눈가에는 여전히 슬픔의 그림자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지만 그 밑바탕에는 이전에는 결코 볼 수 없었던 어떤 단단함과 조용한 의지가 자리 잡고 있었다. 어느 날 오후 은솔 여사는 용기를 내어 동네 경로당을 찾았다. 그곳에서 만난 비슷한 또래의 할머니들에게 그녀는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담담하게 자신의 아팠던 경험을 꺼내놓았다. 처음에는 한없이 부끄럽고 다시 떠올리는 것조차 고통스러워 망설여졌지만 자신의 어리석었던 경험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아주 작은 경고등이라도 되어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다. 그녀의 이야기에 진지하게 귀 기울이던 할머니들의 얼굴에는 안타까움과 깊은 공감이 함께 떠올랐다. 그리고 몇몇 할머니들은 자신도 비슷한 경험을 할 뻔했다며 조심스럽게 속마음을 털어놓기도 했다. 은솔 여사는 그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아직 갈 길은 멀고 마음의 상처가 완전히 아문 것은 아니었지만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자신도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의 뜨개질 바늘은 이제 상처 입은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함께 짜기 시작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녀는 언젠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동네 노인들을 위한 온라인 금융사기 예방교육 강좌를 열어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을 조용히 떠올렸다. 그녀의 얼굴에 오랜만에 잔잔한 평화가 깃들었다.